회로에서 A에 걸린 전압은 그랬네요. A는 여기죠. 그러면 지금 둘 다 노튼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이쪽에도 자, 올려서 붙여야죠, 저항을. 그러면 R 토탈에서 하면 여기 흐르는 전류가 나오겠죠. 그 전류를 여기다 곱해주면 답이 나겠죠. 그러면 이제 테브낭으로 바꿉니다. 아, 여기를 이제 저항을, 자, 여기 육 암페어 사 옴이니까 사, 육, 이십사, 이십사 볼트 되겠죠. 전압원으로 바꾸면 이십사 볼트 되고 얘는 이제 여기에 사 옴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요건 없어졌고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올려다 붙여야죠. 이거 회로를 연장을 하면 요거 요거 같은 거잖아요. 쭉 연장을 하면 요거나 같죠. 요렇게 요렇게 다른 거하고 똑같은 거죠. 요거 그죠? 이제 여기를 없애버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더 좀 쉽게 보이겠죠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암페어였잖아요. 이 암페어였어요. 이 암페어. 그럼 얘 육 옴을 올려다 붙여야죠. 올려다 붙이면 이렇게 여기 육 옴이 되고, 그러면 이게 없어지고 육 옴이니까 육, 이, 십이 몇 볼트가 돼요? 육, 이, 십이. 그죠? 그래서 이게 없어지고 전압원으로 바뀌죠. 이렇게 지워버리고 할까요? 전압원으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이제 다 없어진 거예요. 이것도 지워버릴까요? 그 전압을 보니까 어 여기 전압을 안 받네요. 그죠? 몇 볼트였지? 깜빡했는데 돌려볼까요? 뒤로? 뒤로 돌려볼까? 뭐였지? 이 암페어 있죠? 이 암페어 육, 육이 십이, 십이 볼트지. 아이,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? 아직 갑자기 기억이 안 나가지고. 십이 볼트죠? 그럼 여기가 십이 볼트. 십이 볼트입니다. 십이 볼트. 아, 그러면 이제 한쪽이 십이 볼트, 이십사 볼트에다 십이 볼트 더하면 얼마예요? 자, 여기는 없어지는 거죠. 요 가운데 거 없어지고. 이십사, 십이 볼트, 이십사 더해 보겠습니다. 더하기 이십사 하면은 육, 삼십육 볼트네요. 그럼 여기 토탈 저항은 어떻게 됩니까? R 토탈은 저항이 R분의 R 토탈분의 전압이 나와야 되니까 전압은 지금 삼십육 볼트 나왔고 저항은 사 옴에다가 육 옴이 십 옴에다가 십이 옴이네요. 그럼 십이 옴 이렇게 되죠. 그럼 삼이 나오네요. 이거 일이 되고 여기 삼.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삼 암페어가 되네요. 그럼 전류가 I가 삼 암페어니까 여기다가 뭘 곱해야 돼요? 자, 전류가 삼 암페어. 그 다음에 저항이 이 옴이죠. 여기 A에 걸리는 거니까 요게 이 옴이니까 R 해야 되니까 이 옴. 요거는 뭐가 돼요? V가 되죠. 삼, 이, 육, 육 볼트가 되겠습니다.